님들, 머니폭스야. 오늘 진짜 엉덩이 딱 붙이고 끝까지 들어야 해. 왜냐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 드디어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거든. 이거 단순히 우주 인터넷 신기하네 하고 넘길 일이 아니야. 이건 우리가 수십 년간 믿어왔던 통신사 주식이라는 철옹성의 근간이 흔들리는 신호탄이야. 님들, 그거 알고 있었어? 우리가 지금 비싼 요금 내고 쓰는 파이브지 사실은 반쪽짜리 가짜 파이브지였다는 거? 오늘 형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논리로 이 불편한 진실과 우주에서 내려오는 거대한 기회를 싹 다 털어줄게. 그리고 이 스타링크가 사실은 그 유명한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핵심 사업이라는 것도 잊지 마. 자, 진짜 돈 되는 이야기 시작한다. 집중해. 자, 님들 폰 상단에 파이브지 떠있지? 근데 체감 속도는 어때? 엘티이랑 별 차이 없다고 느끼는 님들 많을 거야. 그게 왜 그런지 알아? 우리가 지금 쓰는 파이브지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라는 주파수 대역을 써. 이건 전파가 적당히 멀리 가고 장애물도 어느 정도 피해가서 전국에 망을 깔기 좋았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광고에서 봤던 엘티이보다 이십 배 빠른 속도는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야. 진짜 이십 배 빠른 파이브지는 이십팔 기가헤르츠라는 초고주파 대역을 써야 해. 이게 진짜 파이브지의 본 모습이었거든. 근데 우리나라 통신 삼 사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 진짜 파이브지 주파수를 정부에 싹 다 반납해버렸어. 왜? 돈이 너무 많이 들거든. 이십팔 기가헤르츠는 속도는 미쳤는데 전파가 너무 짧게 가. 기지국 하나 세우면 딱 그 동네 코앞만 터지는 거야. 건물 하나 나무 하나만 있어도 전파가 픽픽 끊겨버려. 전국에 이걸 깔려면 기지국을 지금보다 몇 배는 더 촘촘하게 박아야 하는데 통신사들이 계산기 두드려 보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지. 결국 수익성 때문에 님들이 기대했던 진짜 빠른 세상은 포기하고 적당히 타협한 반쪽짜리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야. 주식 투자자라면 이걸 통신사의 비용 절감으로만 볼 게 아니라 미래 성장 동력의 실종으로 읽어야 해. 그런데 님들, 바로 여기서 반전이 시작돼. 통신사들이 땅 파고 기지국 세우는 거 돈 안 된다고 포기할 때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우주에 기지국을 깔아버렸어. 그게 바로 스타링크야. 님들, 스타링크가 그냥 인터넷 회사인 줄 알았어? 아니야. 전 세계에서 로켓을 가장 잘 쏘는 회사, 스페이스X의 가장 거대한 수익 모델이야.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고. 로켓 한번 쏘는 게 기지국 하나 세우는 것보다 비싸겠지? 맞아. 근데 여기서 스페이스X의 미친 무기가 나와. 바로 로켓 재사용이야. 님들, 종이컵처럼 한 번 쓰고 버리는 로켓은 이제 옛날이야. 스페이스X는 팰컨 나인 로켓을 다시 가져와서 수십 번씩 다시 쓰면서 발사 비용을 무려 십분의 일로 깎아버렸어. 반면에 지상의 통신사는 어때? 우리나라는 인건비가 비싼 나라야. 자재비도 매년 오르고 땅 파는 비용은 갈수록 비싸져. 기지국 하나 세우려면 땅 주인 만나서 협상해야지, 민원 해결해야지, 인부 고용해서 땅 파고 케이블 묻어야 해. 이건 시간이 갈수록 비용이 늘어나는 구조야. 근데 스페이스X는 어때? 로켓 하나에 위성을 수십 개씩 실어 날아서 한 번에 우주로 뿌리고 와. 위성 한 대가 한반도 전체를 커버하는데 이 위성 한 대 비용이 기지국 수천 개 박는 것보다 싸지는 임계점이 이미 왔다는 거야. 물리적 인프라의 경제학이 지상에서 우주로 역전된 거지. 님들, 주식 투자자라면 이걸 읽어야 해. 비용이 줄어드는 비즈니스와 비용이 늘어나는 비즈니스.
어디가 승리할까? 답은 뻔하지? 자, 여기서 이야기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비용이 싸지면 그 다음은 뭐야? 바로 국경의 파괴야. 님들, 스타링크의 Direct to Cell 기술 들어봤어? 별도 장비 없이 님들 폰을 우주위성에 직접 연결하는 기술이야. 이게 왜 대단하냐면 이제 통신사들이 님들한테 받아가던 해외 로밍 수익이 통째로 날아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 하늘만 보이면 서울이든 뉴욕이든 그냥 터지니까 로밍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는 거지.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이천삼십 년에 올 식스지 시대야. 식스지는 지상뿐만 아니라 하늘 위 십 킬로미터 공간까지 통신이 터져야 하거든. 드론 택시나 자율주행 선박이 그 위에서 움직이려면 위성 통신 없이는 아예 불가능해. 님들, 이거 소름 돋지 않아? 미래 산업의 핏줄인 데이터 통신 권력을 스페이스X가 쥐게 된다는 뜻이지. 그럼 우리 통신사들은 어떻게 될까? 여기서 소름 돋는 반전이 있어. 우리 통신 삼 사가 왜 스타링크랑 손을 잡기 시작했을까? 자기들이 못하는 바다나 하늘 통신을 스타링크 망을 빌려와서 대신 팔아주려는 거야. 이건 통신세를 받던 건물주에서 스페이스X의 이용료를 내는 세입자로 전락하고 있다는 뜻이야. 식스지 시대가 본격화될수록 통신사의 영업이익률은 스페이스X에 저당 잡히게 될 거야. 이제 통신사는 망을 직접 소유한 주인공이 아니라 위성망을 떼다 파는 중간 유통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주식 투자자로서 이 수익 구조의 질적인 하락을 간과하면 절대 안 돼. 님들, 그럼 우리 통신 삼 사 주식은 다 쓰레기냐? 그건 아니야. 여전히 배당은 잘 주겠지. 하지만 성장성을 보고 투자한다면 이제는 시야를 넓혀야 해. 우리가 봐야 할 건 우주 고속도로를 만드는 놈들이야. 첫 번째는 위성 안테나 및 단말기 기업이야. 지상과 위성을 연결하는 데 꼭 필요한 하이테크 부품주들을 봐. 이건 테마가 아니라 실적이야. 위성이 많아질수록 안테나는 더 많이 팔릴 수밖에 없거든. 두 번째는 식스지 네트워크 장비야. 위성망과 지상망을 하나로 묶어주는 초고속 광모듈이나 보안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진짜 알짜야. 망이 복잡해질수록 보안은 더 중요해지고 데이터를 처리하는 장비도 고도화될 수밖에 없으니까. 세 번째는 저궤도 위성 기술 국산화에 참여하는 기업들이야. 정부가 수천억 원 들여서 우리 기술로 위성을 만들겠다고 사업을 진행 중이지. 이 사업에 참여하는 국내 우주항공 우량주들을 관심 종목 일 번에 넣어둬. 스페이스X가 이 판을 깔아줬으니 그 위에서 노는 기업들을 찾아야 돈을 벌 수 있어. 님들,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자. 왜 우리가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포기한 게 그렇게 큰일인지 아직 감이 안 오는 님들을 위해 부연 설명을 해줄게. 이십팔 기가헤르츠는 그냥 빠른 게 아니야. 초저지연, 즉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야 하는 자율주행차나 원격 의료 같은 데 필수거든. 이걸 포기했다는 건 한국 통신사들이 이런 미래 기술의 고속도로를 직접 깔지 않기로 했다는 고백과 다름없어. 그런데 스타링크는? 얘네는 위성 간의 레이저로 데이터를 주고받아. 진공 상태인 우주에서는 빛의 속도가 더 빠르거든. 즉, 지상에서 광 케이블 타고 가는 것보다 더 빠른 경로를 우주에 만들고 있다는 거야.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큰 그림이지. 단순히 인터넷 요금 몇만 원 받으려는 게 아니라 전 지구의 데이터가 흐르는 통로를 스페이스X가 장악하겠다는 거야. 님들, 자율주행차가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이 스타링크 위성에 연결된다고 생각해봐. 통신사 거칠 필요 없이 직접 머스크의 망을 쓰는 거지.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야. 이제 통신사는 단순한 dumb pipe, 즉 깡통 파이프가 될 위기에 처한 거야. 주인은 스페이스X가 되고 통신사는 그냥 유지보수만 하는 신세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지. 이런 변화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결국 식스지 인프라 투자로 이어져야 해. 님들이 지금 보고 있는 위성 안테나나 알에프 부품주들이 왜 중요한지 이제 알겠지? 지상의 기지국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안테나 기술, 위성에서 오는 복잡한 신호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필터 기술, 이런 것들이 진짜 핵심이야. 한국 통신사들이 굴욕적으로 스타링크랑 협력하는 이유도 결국 이 기술적 격차를 단번에 메울 수 없기 때문이야. 님들 주식 투자자라면 이 굴욕의 협력을 기회로 봐야 해. 통신사가 스타링크망을 빌려 쓰기 시작하면 그 중간에서 장비를 납품하거나 망을 관리해주는 기업들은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거거든. 오늘 형이 가짜 파이브지의 진실부터 스페이스X 스타링크의 경제학까지 싹 정리해줬지? 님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파이브지 요금제 낸다고 다 똑같은 파이브지가 아니야. 우리가 쓰는 건 사실상 강화된 포지에 가깝고 진짜 포지는 스페이스X가 우주에서 준비하고 있어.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오늘 형이 틀어준 이 정보들 님들만 알고 있어. 남들 다 알 때 들어가면 그건 이미 고점이야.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그냥 도서 상간용 인터넷인 줄 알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이면의 경제적 지각 변동을 공부하고 있어야 해. 판이 바뀌는 곳에 돈이 모이는 법이니까. 오늘 내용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지? 님들의 계좌가 우주 끝까지 우상향할 때까지 형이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게. 카운트해. 안녕.